네, 부산 북구 을의 박성훈 후보, 예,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박사님.
네, <laughs> 그래요.
북구을의 박성훈입니다. 네.
예, 우리가 어제, 어제 봤었죠?
네. 네, 그렇습니다. 네.
예, 그리고 대담 영상을 보내드렸는데, 뭐, 많이, 많이들 보신 것 같더라고요.
네.
예.
네, 고맙습니다.
<laughs> 예, 예, 저기 인사 한 말씀 해주세요.
네. 네, 북구을의 국민의힘 어, 기호 이 번 박성훈입니다. 뭐 진정성과 낮은 자세로 우리 지역 주민 한 분 한 분 마음을 붙들기 위해서 열심히 뛰고 있고요. 남은 시간 동안 무박 이 일 일정으로 최선을 다해서 어, 반드시 압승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북구에 가서 저 직접 사무실에서 대담할 때도 확인했는데, 그 상대 후보가 그렇게 저 우리 박성훈 후보 공약을 뺏긴다면서요.
네. 아, 네, 그렇습니다.
<laughs> 참네.
<laughs> 근데 뭐 공약 뺏긴다는 것 그 자체도 문제가 있지만요.
어, 예.
티비 토론에 나가서 선관위 주관 티비 토론에서 그 공약을 말도 안 된다, 뭐 황당하다, 이런 식으로 비난을 퍼부었었는데요.
어, 예, 예.
그리고 나서 지역의 반응이 워낙 좋으니까 뭐 저희한테 사과나 양해도 없이 큼지막하게 <laughs> 현수막으로 그렇게 걸어놨더라고요.
아하. <laughs> 아이고, 참네.
네.
<laughs>
이게 민주당이 그 늘 하고 있는 그런 위선과 어쩌면 가식, 그 거짓말, 뭐 이런 거의 연장선상이 아닌가 싶고요.
음, 네. 예.
뭐 박사님도 아시지만 어제도 뭐 삼겹살 먹은 척하고 뭐 일하는 척하고 뭐 저희 국민은 그런, 그런 뭐 민주당하고는 완전히 다르지 않습니까?
어, 어, 예. 예. 아, 이건 저 우리가 스스로 창피해서도 그렇게 못하지, 우리는.
네. 그렇죠. 뭐 저희는 제대로 일하는 정당이고 정말 품격 있게 가려고 합니다.
<laughs> 아이고, 참.
네.
예. 우리 저, 어, 박성훈 후보 목소리 좋다는 저 댓글들이 막 올라오는데.
아, 아닙니다. 네. 목이 많이 이제 좀 쉬었습니다.
<laughs> 예, 그래요.
네.
어, 무박 이 일이면은 잠 안 자고 뛰시는 거예요?
네, 그렇습니다. 네, 네, 네.
아이고, 예. 그 다들 해수부 차관하면서 그 후쿠시마 그 괴담에 맞섰던 우리 박성훈 후보를 많은 분들이 기억하실 텐데 그때 많이 힘드셨죠?
네. 네, 네. 네, 그렇습니다. 그때 하루에 세 시간 이상 자본 적이 없다고 말씀드렸고요.
음, 예, 예.
또 뭐 좌파라든지 이런 집단에서 어, 집요하게 공격을 하고 또 괴담을 만들어서 퍼뜨리고 굉장히 처음에는 저희도 걱정을 많이 했었습니다.
음, 예, 네,
그런데 위대한 국민의 힘을 보여주셨고요.
아하,
어, 저희도 최대한 어, 저희가 알고 있는 모든 정보를 투명하게 국민 여러분께 알려드리고 과학적 사실에 기초해서 그리고 국제적 기준에 부합되는 방식으로 처리하고 있다는 말씀, 그리고 누구보다도 어느 정부보다도 국민의 건강과 안전을 최우선으로 챙기고 있다는 그 부분을 강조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음, 네, 예.
그, 저기, 지난 주말 또 사전투표를 계기로 우리 자유파 보수표 결집이 이루어지고 있다. 현장에서 그런 걸 좀 느끼십니까?
네. 아, 그럼요. 분위기가 굉장히 좋고요. 제가 사전투표 당일부터 지금까지 만나본 많은 분들이 정말로 이번에는 꼭 국민의힘이 압승을 해야 된다는 말씀을 많이 해주고 계시고요.
네. 네.
특히 낙동강 벨트에 많은 관심이 쏠려 계시잖아요.
예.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도 우리 지역 주민들, 유권자분들이 너무나 잘 알고 계시더라고요. 무조건 국민의힘이 여기서 승리해서 윤석열 정부의 성공과 함께 우리 대한민국이 과거가 아니라 미래로 나아갈 수 있도록 힘을 보태주시겠다는 그런 말씀들을 참 많이 해주셨습니다.
예. 예. 마무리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어, 저는 지금 낙동강 벨트에서 열심히 싸우고 있습니다. 우리 국민의힘 지지자분들과 아직 중도층, 아직 어디에 투표할지 결심하지 못하신 분들이 계시다면 한번 민주당의 위선과 거짓말을 보시고요. 과연 누가 우리 국민을 위한 정당이고 그리고 누가 과연 우리 민생을 챙길 수 있는 진정한 국민의 편에 설 수 있는 그런 후보인지 잘 판단하셔서 반드시 이번에는 기호 이 번 국민의힘에 투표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저 박성훈도 열심히 끝까지 최선을 다해서 뛰겠습니다. 감사합니다.